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 안에 부어주소서. 성령의 충만한 기름을 내 안에 충만케 하소서. 성령의 기름으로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복음 전할 수 있네. 내게 기름 가득할 때 주의 사랑 베푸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그날에 우리 주님께서 밤중에 찾아오실 때에 기름 준비된 자만이 잔치자리 들어가네.
할렐루야! 3월 7일 주일 한밭제일 어린이부 광고를 시작하겠습니다. 현장 예배는 어린이 1부와 2부로 드려지게 되는데 1부 예배는 오전 9시 장자교육관 3층 아메리카 어린이부실에서 연합 예배로 드려집니다. 그리고 2부 예배는 오전 11시 장자교육관 각 어린이 부서실에서 각 부서 예배로 드려집니다. 수요일 저녁 예배와 주일 저녁 예배 또한 드려집니다. 수요 저녁 예배는 저녁 7시 30분 장자교육관 3층 아시아 어린이부실에서 연합 예배로 드려집니다.
주일 저녁 예배는 저녁 7시 장자교육관 2층 유럽 어린이부실에서 연합 예배로 드려집니다. 2월 22일부터 6월 6일까지 100일 인생기도 특별 새벽 기도회가 새벽 5시 20분에 드려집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 기간에 금요 철야 기도회는 토요일 새벽, 주일 새벽 예배로 대체됩니다. 2021년 예수 부활 생명 100일장 대축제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참여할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인데 사행시와 그림 만들기, 글쓰기로 참여할 수 있습니다. 사행시는 예수 부활, 예수 생명 글자로 사행시를 짓고 교회 사무실에 제출해주세요. 그림 만들기 글쓰기는 예수님의 부활을 주제로 그림 만들기, 글쓰기를 하고 교회 사무실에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기간은 2월 21일부터 3월 20일까지입니다. 진리를 순종함으로 서로 사랑하는 한밭제일 어린이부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이 시간을 지켜 한마음 한뜻으로 각자의 자리에서 예배를 드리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코로나로 인하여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이 상황을 주님께서 지켜봐 주시고 이 상황을 역전시켜 주세요. 다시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코로나로 인해 우리 예배가 멈추거나 우리의 신앙생활이 멈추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이때가 하나님을 더욱 예배하고 하나님과 더욱 깊은 관계로 나아갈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렇게 인도하실 하나님만을 의지합니다. 이 시간 예배를 드리는 우리 친구들에게 들을 귀를 열어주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고 순종하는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오늘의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을 만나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한밭제일교회 어린이부 친구들, 이 시간 온라인 예배 참석한 우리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우리가 3월 한 달 동안에는 우리가 다 함께 하나님 나라의 스타라는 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도 살면서 한 번쯤은 내가 인기가 많은 스타가 되고 싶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있나요? 전도사님이 설문조사를 알아보니까 장래희망에 많은 친구들이 자신의 꿈을 스타가 되는 것을 적은 친구들이 있었습니다. 자, 우리 함께 설문조사를 알아볼까요?
자, 우리가 함께 직업 순위를 보니까 요즘에는 프로게이머와 가수와 같이 인기가 많고 많은 사람들에게 또 자신을 유명하게 알릴 수 있고 돈도 벌 수 있는 그런 직업들이 점차 순위가 올라가고 있습니다. 함께 1위와 5위를 함께 볼까요? 자, 우리 5위에는 인터넷 방송 진행자, 다른 말로 유튜버가 장래 희망 순위 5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1위는 운동선수. 이처럼 많은 사람들에게 자신을 알리고 또 인기를 끌 수 있는 그런 직업들이 점차 장래 희망으로 많이 꿈꾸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생각할 때 스타가 되면 어떤 장점이 있을까요? 자, 먼저 스타가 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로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타가 되면 바로 유명해지고 인기를 얻을 수 있습니다. 요즘에 많은 친구들이 바로 이 세 가지 때문에 스타가 되기를 꿈꾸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바로 세상의 스타들의 인기는 영원할까라는 질문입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과연 세상의 스타들의 인기는 영원할까요? 자, 우리 함께 다음에 나오는 세 분의 사진을 보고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은 이 세 분이 누군지 알고 있나요? 사실 전도사님도 이 세 분을 정확히 알지는 못합니다. 자, 그렇지만 전도사님이 태어나기 전에 정말로 지금의 BTS나 아니면 축구로 따지면 손흥민 선수처럼 세계적으로 정말 유명하고 인기가 많았던 사람들이 바로 이 연예인들입니다. 자, 하지만 이분들을 볼 때 어떤가요? 우리 친구들이 지금 이분들을 바라볼 때 막 BTS 같고 손흥민 같나요? 그렇지 않죠. 왜냐면 세상의 스타들은 잠깐 반짝이고 빛이 날진 모르지만 그 인기가 영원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정말 많은 친구들이 내가 인기가 있고 또 돈을 벌 수 있는 스타를 꿈꾸고 있다는 게 지금의 현실입니다. 자, 그럼 이런 현실 속에서 과연 우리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는 어떤 것을 꿈꾸며 살아가야 할까요? 자, 오늘 우리 함께 말씀을 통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함께 이 시간 다니엘서 12장 3절 말씀을 함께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지혜 있는 자는 궁창의 빛과 같이 빛날 것이요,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자는 별과 같이 영원토록 빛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말씀은 다니엘 선지자가 환상을 통해 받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다니엘 선지자에게 마지막 때, 이 세상 마지막 날에 벌어질 일들을 알려주시고 또 마지막 날에 빛과 같이 별과 같이 빛날 사람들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사람들이 별과 같이 영원히 빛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신가요? 바로 지혜 있는 사람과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한 사람이라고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 전사님 준비해봤는데 지혜로운 사람이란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바로 지혜로운 사람입니다. 자, 그렇다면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일까요? 자, 이것도 함께 큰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준비 시작! 친구와 이웃에게 선한 행동을 베풀고 죄 가운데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사람. 아멘. 성경에서는 이 두 사람을 통틀어서 바로 영원한 별과 같이 빛나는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런 사람들을 하나님 나라의 스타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 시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세상의 스타와 같이 잠시 반짝였다가 사라지는 세상의 스타와 같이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별과 같이 빛나는 하나님의 스타가 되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오늘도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모든 친구들은 세상의 스타가 되기 위해서 막 노래를 연습하거나 아니면 게임을 연습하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가 될 수 있을지를 생각하면서 또 노력하고 올바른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야 합니다. 자, 우리 함께 어떻게 살면 내가 하나님 나라의 스타가 될 수 있을지, 어떤 노력을 하고 어떤 목표를 가지고 살아야 하는지 한번 큰 목소리를 함께 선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도사님이 영어를 읽고 시작하면 함께 우리 그 친구들이 한글 부분을 함께 선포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S, 슈퍼스타, 시작. 하나님에 대해 배우고. T, 트레이닝, 시작. 영적인 훈련을 받아서. A, attitude, 시작. 성경적 세계관으로 무장하여. R, revival, 시작. 세상의 문화를 회복시키자. 아멘. 우리 한 번 더 선포해 보도록 할까요? 자, S, 슈퍼스타, 시작. 하나님에 대해 배우고. T, 트레이닝, 시작. 영적인 훈련을 받아서.
A. Attitude. 시작. 성경적 세계관으로 무장하여. R. Revival. 시작. 세상의 문화를 회복시키자. 아멘. 우리가 선포했던 것처럼 이렇게 목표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 노력하는 사람이 바로 지혜 있는 사람이고 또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사람인 바로 하나님 나라의 스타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이 온라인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든 친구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나님 나라의 스타가 세상의 스타와는 다른 것을 정확히 알아서 하나님 나라의 스타가 되기 위해 주일 예배와 또 모든 공예배에 참석해서 또 말씀을 읽음으로 하나님에 대해서 배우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배운 이후에도 훈련을 받으면서 그리고 이 세상을 하나님 나라로 변화시키며 살아가는 이 시대 가운데 정말 밝게 빛나며 영원히 빛을 발하는 별처럼 하나님 나라의 스타가 되는 우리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한밭제일 어린이부 친구들, 오늘 전도사님께서 들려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었나요? 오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에서 영원히 빛나는 스타가 되어야 함을 배웠어요. 우리 사랑하는 한밭제일 어린이부 친구들도 하나님 나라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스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 나라에 영원히 빛나는 스타가 되기를 약속하면서 우리 다 같이 공과 활동을 해보러 가볼까요? 먼저 준비물은 종이, 색연필, 가위, 테이프가 필요해요. 이제 종이에다가 색연필로 별을 그려주세요. 별 안에 우리 친구들이 가장 좋아하는 성경 속 하나님 나라의 스타를 적어주세요. 그 밑에는 위 인물을 선택한 이유도 함께 적어주세요. 그 다음 우리 친구들이 적은 별을 색칠해주세요. 그리고 별을 가위로 오려주세요. 다 오렸다면 테이프를 잘라서 돌돌 말아 뒷면에 붙여주세요. 드디어 완성!
우리 친구들 만들기 다 해보았나요? 간사님도 이렇게 만들어 보았는데요. 우리 친구들이 자고 있는 방 천장에 우리가 만든 것을 붙여줄 거예요. 다 같이 붙이러 가볼까요?